자, 삼성증권에서 포스코홀딩스 새로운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포스코홀딩스 리튬 사업 보수적 추정, 불가피, 목표가는 하향. 내용을 보시면요. 목표 주가 80만 원에서 70만 원으로 하향 조정, 2차 전지 소재 자회사 지분 가치 감소, 중배터리 재고 기인한 리튬 가격 약세, 3분기 영업이익 시장 예상치 하회 전망. 모두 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입니다. 왜 말도 안 되는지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2차 전지 같은 경우에는요, 발주에서 납품까지 3년이 걸리는데요. 한마디로 이 말은 3년 뒤에 미래가 확정이 되어 있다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3년 뒤에 상승할 실적으로 현재 주가가 정해져야 됩니다. 그 말은 즉 우리 포스코홀딩스 3년 뒤에 상승할 이 실적들이 지금 전혀 반영되어 있지 않다는 거고요. 현재 증권사와 애널리스트들은 바로 코앞에 이 3분기 실적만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말이 안 되는 거죠. 3년 뒤에 정해진 실적으로 현재 주가를 판단해야 되는데 3분기 실적만 이야기한다는 것 자체가 전혀 상식적이지가 않다는 겁니다. 포스코홀딩스 3년 뒤 예상 실적으로 보시면 현재 주가 350만 원까지 적정 주가인 거고, 현재 주가랑 비교를 하면 현재 주가 말도 안 되는 저평가라는 거죠. 현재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주가에 대한 피해는 모두 개인 투자자분들이 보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 이러한 상황이 모두 공매도 세력과 손을 잡고 있는 여의도 금융 카르텔의 부조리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라는 겁니다. 우리 포스코그룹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불법 공매도와의 전쟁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 박순영 작가님이 이들과 계속해서 대립을 하고 싸우고 계시기 때문에 반드시 이 불법 공매도들은 파산을 해야 되는 것이고, 앞으로는 불법 공매도들이 판을 치지 못하도록 공매도 전산화를 해야 됩니다. 지금 현재 박순영 작가님을 중심으로 불법 공매도 파산과 공매도 전산화 시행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당연히 우리가 힘을 보태드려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금융 선진화를 위해서 불법 공매도 파산과 공매도 전산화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겠죠. 여러분들의 의견 하나하나가 정말 힘을 발휘할 수가 있으니까요. 지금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불법 공매도 파산과 공매도 전산화 찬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찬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요, 장기간 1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VIP 히든 종목 매수가 매도가 기업 분석 자료와 함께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국내 증권사들 키움, 미래에셋, KB, 신한, 삼성, NH, 한투까지 모든 국내 증권사들이 집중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매집주를 우리 여러분들께 문자 메시지로 무료로 발송해드리려고 합니다. 금양, 에코프로 모두 1000% 넘는 수익률이 나와줬었는데 이 종목들의 공통점이 뭐죠? 바로 2차 전지입니다. 따라서 이번에 이러한 수익률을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대박적인 리튬 관련 매집주를 준비해왔는데요. 예상 수익률은 제가 따져보니까 일주일 만에 150% 급등이 예상되고 있고 3개월 만에 수익률은 약 1000% 목표로 잡고 있는 바로 그런 2차 전지 기업 리튬 관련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차트 추이 보시면 굉장히 바닥권에서 저평가된 종목이고요. 우선은 여러분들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것은 첫 번째, 정보가 확실해야 됩니다. 삼성증권뿐만 아니라 한투, 메이저 투신사들이 엄청나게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어서 지난 5년간의 거래량을 뛰어넘는 역대급 거래량 현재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 같은 경우 시가총액 3천억 원 정도가 되는 중견기업이었는데 약 3년 전에 호주와 미국, 캐나다에다가 광산 진출하겠다라고 선전포고를 했는데, 자, 그렇다 보니까 미국과 호주, 캐나다 리튬 매장량이 가장 많은 곳들만 싹 골라서 사업 계획을 세웠을 때 전 세계에서 돈 냄새 가장 잘 맞는 이 외인 기관들이 이미 물량을 싹쓸이하면서 주가를 단숨에 1700%가량 끌어올렸었던 종목입니다. 그 후 가대 낙폭이 찾아오면서 다 털어내고 이 3년간 박스권 매집을 하면서 이 개인과 기관들의 물량들을 싹 털어낸 거 보이시죠? 그런데 최근에 다시 한번 지난 5년간 거래량을 뛰어넘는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다. 바로 폭등 랠리가 나오기 직전의 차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엄청난 기회고요. 지금 전 세계 리튬 매장량 1위 호주 광산과 MOU 체결을 마쳤습니다. 자, MOU 체결을 하면서 주가가 폭등을 랠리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 생산 capa라는 거는요, 결국엔 정해져 있거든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중국의 리튬 대항마로 꼽히는 이 포스코홀딩스가 있는데, 자, 포스코홀딩스도 난리 났죠. 그런데 이 포스코를 대적할 수가 있고 결국에는 리튬 생산 capa를 넘어설 수 있는 기업이다라는 건데, 이게 이제는 언론의 공론화가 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종목의 적정 매수 가격, 세력들의 최종 목표가, 그리고 보유 기간이 얼마인지 이런 가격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제 휴대폰 번호 공개해놨습니다. 010-2788-8454 제 개인 번호입니다. 대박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정말 단 일주일 만에 150% 수익이 예상이 되고 3개월 보유하시면 1000% 이상의 대폭 등 랠리가 예상이 되는 종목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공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뉴스를 보시면 포스코 26년 실리콘 음극재 연산 6,000톤 확보, 북미 첫 인조흑연 공장 진출한다. 아래 내용을 보시면 꿈의 음극재 선제 구축 목표로 한다. 양극재 이어 음극재도 북미 생산, 국내엔 천연흑연 3공장 증설하겠다. 포스코그룹은 26년까지 음극재 연간 21만 8천 톤 생산 체제를 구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중 천연 흑연 음극재 규모는 15만 4천 톤이며 인조 흑연 음극재와 실리콘 음극재 규모는 각각 5만 8천 톤, 6천 톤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2차전지 음극재 핵심 소재인 흑연의 국산화 정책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 현재 흑연은 전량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는 기사가 이렇게 떴습니다. 그리고 최근 포스코퓨처엠은 양극재보다 성장 여력이 큰 인조 흑연계 음극재를 내세워서 값싼 중국산 공세를 방어하고 틈새 시장을 공략한다는 방침을 발표한 바가 있는데요. 포스코퓨처엠은 과거 2년 전부터 중국 인조 흑연 음극재 회사인 시노사의 지분 15% 인수를 결정했었습니다. 이렇듯 예전부터 포스코는요, 음극재 관련해서 준비를 많이 해왔었습니다. 근데 지금 문제가 생긴 게 뭐냐면 이 중국과 미국의 사이가 안 좋아지면서 지금 현재 중국 광물을 쓰는 기업은 미국에서 더 이상 사업을 못하게 퇴출시키겠다 발표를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포스코가 흑연이란 자원을 어떻게 조달받을까요? 그래서 제가 자료를 찾아본 결과 최근 SK와 LG와 함께 포스코가 배터리 핵심 자원인 흑연을 구하러 마다가스카르로 총출동을 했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중국을 배제하고 마다가스카르에 투자를 하며 안정적으로 흑연을 확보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마다가스카르는 작년 기준 세계 8위 코발트 생산국이며 매장량이 약 1억 5천만 톤으로 추정되는 세계 3대 니켈 광산 암바토비도 마다가스카르에 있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2006년부터 지분을 투자해서 2015년부터 연간 니켈 6만 톤, 코발트 5,006만 톤을 생산해왔습니다. 한국광해공업공단과 포스코 인터내셔널, STX가 각각 38.17%, 6.12%, 1.53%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흑연은 배터리 4대 소재 중 하나인 음극재 생산에 쓰이며 전기차 내 탑재되는 배터리에 50에서 100kg의 흑연이 필요합니다. 이는 배터리에 들어가는 리튬의 약 2배에 달하는 양인데요. 그렇다면 이 포스코는 국내 회사 중 마다가스카르 쪽의 흑연 광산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나 국내 흑연 쪽 회사를 인수할 가능성이 매우 커진다는 거죠. 이미 외국인 투자자들은 지금 흑연 관련된 우리나라 이 회사의 주식을 조금씩 사 모으고 있습니다. 게다가 기타 법인이 티 안 나게 매집을 계속하고 있는 종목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서 눈여겨보셔야 될 게 바로 기타 법인입니다. 여러분, 기타 법인으로 티 안 나게 들어와서 지금 지분 확보를 하고 있고 시총이 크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100억 원만 가지고도 대주주 지분을 가져서 경영권 분쟁을 터뜨릴 수가 있는 종목, 제가 차트를 보여드리자면 날아가기 일보 직전의 차트인 게 확인 가능하실 텐데요. 과거에 시세를 분출했던 끼가 엄청난 종목이어서 5,000원에서 81,000원까지 17배가 올랐었고 3년간의 박스 매집 흔적 보이시죠? 가장 중요한 건 지난 5년간 거래량들을 잡아먹는 역대급 거래량이 이번에 터졌다는 것, 지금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온 게 포착이 된 신호라는 거거든요. 3년간 그동안에 이제 박스권 형태로 저항을 받아왔지만 최근 역대급 거래량이 터진 후에 현재 꿈틀꿈틀 거리는 상승 시그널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바닥권인 거 보이시죠? 언제 치고 올라가서 상한가 갈지 모르는 그런 종목입니다. 하루라도 빨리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포스코 인수합병 유력한 종목 최소 470% 예상하고 있고요. 테슬라 흑연 관련주로도 엮여 있기 때문에 470%보다도 더 갈 수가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제가 오늘 긴급하게 의도 관련 찌라시를 듣고 급하게 방송에서만 알려드리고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선착순으로 딱 100분에게만 보내드리겠습니다. 대략 9월 중순 정도의 뉴스 속보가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미리 먼저 지금 저점일 때 잡으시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나는 지금 마이너스 손실 중이다. 종목으로 복구가 시급하다 하시는 분들, 단기 종목 원한다 하시는 분들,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010-2788-8454 제 개인 번호로 포스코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선착순 100분까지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스 속보로 종목 관련해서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는 공유 못 드립니다. 100분까지만 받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2788-8454 번호로 포스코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시면 종목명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미국과 유럽의 IRA 또 CRMA에 유일하게 대응할 수 있는 기업이다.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이 탈중국의 유일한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고, 아까 언급을 드렸다시피 2차전지 소재 쪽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면서 핵심 원료를 확보하고 있고 양극재, 음극재 생산 라인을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2차전지 변화에 가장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바로 포스코 그룹이다라는 거예요. 전기차 시장은요, 앞으로 30년까지 지속적으로 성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너무나 많은 포스코이기 때문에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고 이 기업의 규모가 커질 수밖에 없겠죠. 이 기업 가치가 증가함에 따라서 주가는 따라 올라간다. 당연한 원리죠. 이걸 인지하고 계셔야 되고, 이 고수익 원료 분야 투자 확대로 인해서 2차전지 value chain상 부가 가치가 계속해서 올라갈 것이다. 재료, 부품, 제품, 시스템 공정, 부가 제품, 포스코가 할 수 있는 이런 사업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쪽에서 재료는 계속해서 나올 것이고 포스코는 실적을 막대하게 끌어올릴 겁니다. Full value chain을 구축을 했죠. 핵심 원료에서부터 소재까지 공급망 구축으로 토탈 솔루션을 가지고 있고, 이 양극재, 음극재 생산 능력을 증대하면서 고수익 확보를 할 수 있는 핵심 광물에 집중 투자를 한 상태다. 또한 안정적으로 핵심 광물을 확보할 수 있는 기업이다. 이제 제품 포트폴리오를 확대하면서 기술 개발 진행을 하고 있고 여기서 투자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지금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앞으로 제가 생산 능력이 확대가 되면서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를 드렸지만 이 신사업도 추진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차세대 first mover로 성장을 하면서 어떤 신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냐면 앞으로 향후 쓸 수밖에 없는 리튬 이온 전지를 대체할 체 쪽에서도 이 리튬 메탈 음극재, 이 포스코금 기술 기반으로 양산 체계를 한 리튬 메탈 음극재부터 고체 전해질까지 이걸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생산 능력 단계적으로 확대를 하면은 이 포스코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질 것이고 또 신규 전지 쪽도 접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기업의 성장은 앞으로 멈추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 단기간에 조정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걱정스러운 마음은 이해가지만요. 지금 조정을 누군가는 기회로 삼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걸 기회로 삼는 사람이 정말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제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홀딩스 주주분들이 수익을 크게 만들어 나가실 수 있도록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말씀드린다고 했죠. 제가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는 포스코 그룹 주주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 포스코 그룹에 대한 재료들, 앞으로 나올 호재 거리들을 총정리를 해드리면서 이 타점이 가장 중요하겠죠. 매수가와 매도가 가격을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점에서 잡으실 수가 있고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가 있다. 정말 안전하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고요. 매일 여의도 자료, 속보나 혹은 기사, 계약 공시 관련해서도 가장 먼저 공유해드릴 거기 때문에 누구보다 빠르게 대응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우리가 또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퓨처엠만으로 수익 낼 게 아니잖아요. 포스코그룹은 장투로 두시되 단타 수익 종목, 제가 매수가와 매도가 매일매일 분석 이미 마친 종목 여러분들께 드릴 거기 때문에 매일매일 수익 챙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여러분들 쏠쏠합니다. 여러분들 무료로 종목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인원은 무제한적으로 열어두기엔 힘들 것 같고요. 제한은 좀 해둔 상태입니다. 문자로 010-2788-8454 번호로 포스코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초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필요하신 분들, 포스코그룹 주주분들 아니시면 내가 신규 매수해보고 싶다, 혹은 내가 지금 단타 수익 종목 매일매일 용돈 개념식으로 수익 챙겨가고 싶다, 정말 수익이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010-2788-8454 번호로 포스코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빠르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원 제한 있기 때문에요. 문자 보내주신 순으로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